안녕하세요. 대성수석입니다. 대성수석입니다. 수석을 판매하고 구입합니다. 01075706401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에 있습니다. 평창, 평창에서 담석이 되어서 구입을 한 건데요. 어, 장이, 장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80입니다. 어, 80이고요. 밑자리 좋고, 물이 고입니다. 이 부분이 물이 고이고, 여기도 물이 고이고, 여기도 물이 고이고. 자, 뒤쪽에 지금 이렇게 감았습니다. 앞에 보면은 배들이라고죠? 이 부분이 여기가 나왔고, 이쪽도 나왔고요. 어, 물이 보이고 뒤쪽이 이 봉우리입니다 쭉 어, 봉우리로 되어 있고 창이 80이고 자 위에서 찍어보겠습니다 위에서 촬영하면 이와 같고요 높이가 한 13정도 이 높이가 이 높이가 13정 13정도 어, 뒤쪽 이 봉우리 높이가 이 봉우리까지 높이는 20입니다 여기 여기 부분은 13 정도 되는 거고요 이 두께가 이 두께가 한17 20 어, 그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석이고요 관통도 투가 걸려 있긴 있어요. 이렇게 하나 투도 걸려 있고 어, 물도 그리고 뒤에 봉오리도 있고 멀리서 찍으면 점점점 앞으로 가면서. 어, 정원석, 정원수, 취급합니다. 판매하실 분 전화 주시고요. 어, 수석을 팔실 분들이 전화가 많이 오는데, 사진을 꼭 보내주셔야 되고요. 어, 순창 호피서 구입합니다. 순창 호피서 뒷부분이고요. 어, 이봉우리가 멋집니다. 자연석 그대로고요. 이렇게 놓고 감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대성 수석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한5만여 점의 수석을 가지고 있고요. 필리핀, 인도네시아, 중국, 전 세계 돌 그리고 한국 돌. 어, 이상 다 갖추고 있고 어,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뭐싼거싼 싼 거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만원만 만 원부터 뭐 어, 고가의 물건까지 다 있으니까 어, 취향에 따라 골라서 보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